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어, 블랙 색상 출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어, 이십삼 년식 블랙 마지막 이제 재고 차량이고요. 블랙 색상은 이제 모두 이제 판매가 이십삼 년식 끝이 났습니다. 네, 마지막 재고 중에 한, 한 대이고요. 어, 서비스 내역 좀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랩터 그릴로 교체 도와드렸고요. 확실히 랩터 그릴로 바꾸고 나니까 와일드트랙의 느낌이 매일 굉장히 좀 다릅니다. 그리고 네, 피피에프 생활보호 필름 도어 엣지, 도어 캐치 부분에 이렇게 발라드렸고요. 네, 코일 매트 블랙으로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네, 아이나비 제트 칠천, 아, 제트 팔천 설치해드렸고요. 투 채널, 투 채널입니다. 설치해드렸고, 그리고 트렁크 유압식 쇼바 이렇게 천천히, 원래는 이게 없습니다. 요거까지 작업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순정 그릴 따로 준비해드렸고요. 네. <clears throat> 작업은 이렇게 도와드렸고요. 어, 지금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 기본 가격이 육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할인이 들어가는데 지금 블랙 색상은 재고가 모두 끝이 났고요. 레드 색상도 재고 다 끝이 났습니다. 지금 남은 이제 소량씩 남았는데 그레이 색상, 화이트 색상, 어, 그레이, 화이트, 그리고 오렌지 색상, 그리고 실버 색상, 이렇게 소량만 재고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삼 년식 이렇게 소량만 남아있고 <clears throat> 이십삼 년식 지금 할인, 마지막 할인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일월 달에, 어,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어, 레인저 와일드트랙 지금 재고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 서둘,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저 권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이렇게 서비스, 다양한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썬팅은 아이나비 칼트윈, 네, 칼트윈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엠피온 하이패스 설치 도와드렸고요.
어, 와일드트랙은 지금 이 점 영 리터 직렬 사 기통, 어, 바이터보 엔진이, 디젤 엔진이 적용되었습니다. 십 단 미션이고요. 그리고 화물 차량으로 분류가 돼서 지금 자동차세는 연 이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차량 등록비는 칠 퍼센트가 아닌 차량가의 오 퍼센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업자분들, 일반 사업자분들, 어, 부가세 환급도 가능합니다. 차량가의 십 퍼센트 부가세 환급 가능하니까, 어, 사업자분들 특히나 용이하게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전체적으로 차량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는 십 인치 터치스크린 들어가고요. 어, 포드 싱크 포가 적용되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무선으로 연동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이쪽 가운데 두 개가 있지만 각 운전석과 보조석에 이렇게 조수석에, 운전석, 조수석에 각 오른쪽 왼쪽에 컵홀더가 하나씩 더 있어요. 그리고 글로브 박스, 일반적인 글로브 박스 하나 있고, 그리고 위, 위에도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좀 일반 차량과는 다른, 사뭇 다른 구성이에요. 네, 이 열을 보실게요. 네, 이 열 순정 매트 따로 이렇게 해드렸고, 각 이제 출고 용품들 준비해드렸고, 우산, 그리고, 어, 레인저 와일드트랙은 견인 고리가 이제 견인 장치가 다 되어 있죠. 구조 변경까지 다 돼서 견인 장치가 되어 있는데 견인 고리입니다. 그리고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죠. 굿이어 랭글러 타이어. 와일드트랙 최대 적재량은 오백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어, 최대 견인력은 삼 점 오 톤이에요. 랩터랑은 좀 다릅니다. 랩터는 최대 적재량이 삼백 킬로그램이고, 어, 최대 견인력이 이 점 오 톤입니다. 와일드트랙이 좀 더 힘이 좋고 아무래도 판스프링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유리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고객님께서는 토너 커버는 따로 이제 하신다고 하셔서 어, 요건 설치하지는 않았습니다. 토너 커버나 이제 hardtop 캐노피를 설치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레인저 와일드트랙 블랙 색상, 어, 랩터 그릴로 교체한 차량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았고요. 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지금 블랙 색상, 레드 색상은 재고가 끝났습니다. 화이트 색상, 그레이 색상, 오렌지 색상, 실버 색상 이렇게 소량 재고가 남아 있고요. 좀 서두르셔야 이십삼 년식 할인 받으셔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식은 차량은 그대로 들어오지만 할인이 이제 아무래도 연초다 보니까 없을 거예요. 지금 연말 할인보다 이십삼 년식이 연말 할인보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년식 지금 빨리 좀 서두르셔서 받아가시는 게 가장 큰, 어, 메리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차량 관련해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시승 원하시면 저 권과장이 찾아뵙고 시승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